그래갖고 이제
됐다, 이제.
그래서 코프 떼냐고 내가
마이크 켜졌지. 나 거꾸로 됐네, 화면 뒤집기.
타는 거로 확 내가
됐다, 이제. 자, 조용히 하시고,
나는 삐고 안
조용히 하시고.
와갖고 상부에 와가 서갖고 이렇게 사고 그래 수가 가서 아줌마가 갔구나. 응. 풀도 없고 풀도 안 들고 풀도 없고.
풀도 없고 샀느네. 풀도 없고 샀느네. 그럼. 그러니까 이제 조용히 해라 카드나, 이제. 아, 아니, 아직 하지 마, 하지 마. 이제 오만 소리 다 들어간다. 신랑 욕만 안 하면 돼. 예? 신랑 욕만 안 하면 됩니다.
나 요새는 또 아무 지경이 뭡니다. 옛날 거 옛날.
욕 하지 마라, 욕 하지 마. 경산 석일열애 주휘진강산 도중생 만리백운 정량이훈각거희만중 구하일심 김영정내 우러러 고하옵나이다. 산왕대신님이시여 연민의 지극한 마음을 드리워사 지극한 마음으로 신통력 발현하여 주옵소서. 사바세계 자사천하 남선부주 통양 대한민국 경상남도 진주시 여병로 비봉산나래 약사정사 산하항전에서 지극한 마음으로 어, 약사정사의 산신님전에 병오년 자동차 무사고 일 년 안전기원 등 바른제자 진주시 여병로 백이십팔 진여스님 소유 백팔십사 노예 삼칠육오 송은기 인성소유 십삼 구에 팔삼일구 서울시 영등포 선유로 삼십삼 대림아파트 백일 동 이백삼 호 거주 김재만 소유 오십오 구에 오육이사 진주시 문산읍 정자천로 삼십삼에 십이 강대욱 소유 육십칠 모에 팔육일사 서울시 성동구 금호로 백산 아파트 이백이 동 천육 호 거주 강대인 소유 이십이 모에 이공일일 김진 소유 오십팔 루에 공삼이육 창원시 마산합포구 목노 상강아파트 구백삼 호 거주 이종생 소유 이십삼 노에 이칠공육 이도인 소유 이백구십칠 두에 삼칠사칠 진주시 만경로 이백삼십구 다시 일 거주 박기덕 소유 삼십삼 주에 팔이삼오 박왕근 소유 육십구 주에 삼삼일일 진주 금산면 중천로 육십칠 번 길 오 하강비발디 천백일 호 하성소유 사십육 호에 오육이 구미시 산동읍 산, 신당사로 오십육 상 용예가 백팔 동 천사백육 호조 김건수 소유 삼십육 도에 구공일구 윤미경 소유 백십칠 루에 구일구칠칠 대구시 달성군 다삽세철로 백육십 백칠 동 천사백사 호 거주 유재희 소유 이십삼 나의 오사삼공 더좋은 태권도 소유 칠십칠 거에 사일삼팔 대구시 달성구 다삽주곡 임시 일 단지 휴먼시약 백삼 동 천삼백사 호 공용들 소유 이백오십팔 호에 구일사삼 산청군 단성매 황로 삼백칠십육 다시 입상구 정용몸 소유 백팔십삼 서에 팔삼사팔 진주시 진주영로 오십오 우미린 백십삼 동 사백사 호 이간율 소유 백삼십사 조의 이칠사구 김윤진 소유 백오십삼 가의 구공사오 윤영촌면 정촌로 삼백사십팔 십삼 거주 이훈이 소유 이백사십삼 보의 칠육구삼 이훈이 소유 팔십일 호에 팔공삼칠 이경민 소유 사십구 거에 칠칠오 진주시 진주대로 천이백팔 번길 이십이 동 백일 호 김옥진 소유 경남 십사 바의 이팔칠일 김경 소유 사십육 도에 오일공일 진주시 어백로 이백오십일 번길 칠 두덕만 소유 이십육 가에 사일오 사오일오 두태경 소유 삼마에 일사일 진주시 초북로 해무루 해모르루 제이단 이백삼 동 이백일 호 거주 두송임 소유 이백너에 육일사공 진주시 서정대로 이백오십삼 마에 이백오십삼 길 십육 다시 오 정한숙 소유 삼십오 모에 사오삼일 오진 소유 이백사십팔 모에 구이구삼오 진주시 김, 김해시 무계로 남명드라운 일 단지 백삼 동 천삼 호 거주 오지훈 소유 육십칠 도에 이이구사 전혜진 소유 십오 도에 육이사일 경기도 하남시 하남대로 팔백이 번길 백십일 호 에코타운 삼백오 동 칠백이 호 거주. 그건 아닙니다. 최진천 소유 육십팔 도에 공사사에 광주시 북구 효율로 이십구 번 삼십일 백일 동 육백오 송금옥 소유 삼백오십이 보에 육이일칠 김동환 소유 삼백오십일 호에 오구일일 함안군 칠현면 호암길 이백일 동 천팔백일 호 김하영 소유 사십일 도에 구팔공이 고성읍 고성읍 교사대도길 이십사 대동타운 일 동 육백이 호 김삼용 소유 이십오에 팔구오사 진주대로 팔백오십구 십일 동 삼백일 호 구조 이종훈 소유 경남 오십일 나에 사일삼일사사 강점숙 소유 십육에 구삼오사 내동면 내동내 백십구 번 삼십구 다시 사 강기봉 소유 사십칠 도에 오칠구구 십 년 진주시 낙로 칠백삼 천칠 천삼백구십구 하단 한보 삼자부터 백일 동 팔백칠 호 십년옥 소유 이백팔십삼 수에 팔팔칠칠 이인석 소유 십사 거에 일오일칠 진주시 진산로 육백칠십오 백삼 동 육백일 호 집현대 아파트 거주 김경민 소유 백사십삼 루에 일칠칠육 포항시 남구 호미곶로 해마질 이백팔십팔에 십이 이윤호 소유 팔십칠 도에 공일칠이 창원시 진해 거천자로 삼십삼 번 이십사 대 창원시 창원시 진해구 천자로 삼칠삼 번 이십사 다시 안민항 소유 십칠 도에 오삼공사 창일로 이십구 번 육 호 강상부 소유 경남 십사 바이 삼팔칠 진주시 문산읍 동부로 삼백이 번 십삼 여무엽 소유 구십일 호에 이일삼구 여무엽 소유 육십팔 마에 육구사일오 여윤영 소유 육십오 모에 일육공구 경기도 화성시 행나무 행정중앙 일 호 팔십삼 청구동 육백삼 호 여창일 소유 백육십 호에 사일삼육 최선화 소유 백칠십일 루에 삼사일 진주시 내동면 가자 주공그린빌 백구 동 이백오 거주 하윤한포 소유 오십사 루에 오칠공삼 여향도 소유 사십육 부에 삼공육이 진주시 신안 오십사 번 길 십사 다시 구일청 소유 주헌명 소유 삼십이 구에 사오사이 진주시 향교로 백십오 봉 대림아파트 천오백오 조 박두기 소유 백십사에 삼이칠팔 박성수 소유 육십이 구에 육오삼일 신소영 소유 이백이십사 도에 삼칠사삼 하남시 미사강남도로 칠백사 동 구백사 호 조 박성우 소유 이십일 주에 팔오칠팔 진주시 중장로 중 백오십사 번 길 금산면 중장 백오십사 번 길 사십구 백팔 동 백일 호 조 어, 고건영 소유 경남 경유 영육모에 칠오일구 고건영 소유 공일두에 구삼일칠 고건영 소유 백이십팔 루에 팔삼팔팔 정경자 소유 이십육 호에 팔공구칠 고연봉 소유 이십삼 번에 사공칠공 진주 향교로 십칠 번 이십일 다시 삼거주 배병희 소유 백구십오에 칠일오구 항의 소유 백오십구에 팔팔공팔 진주대로 팔백이십팔 대 삼거주 김영진 소유 공일저에 오일공공 김영진 소유 오토바이 구이오육 경기도 화성시 동탄순환대로 팔길 동탄 호수공원 아이파크 삼천백이십일 동 이백오 조 김종진 소유 십일 구에 구팔구육 장령군 장령읍 창대로 칠 동 육백칠 호 남병호 오십오에 팔칠오 진주시 대신로 초장로 어, 칠사백칠십오 번길 청구타운 백일 동 칠백육 김지선 소유 백육십오 회하에 삼삼오오칠 진주시 내동면 신육길 삼십 다시 육십일 거주 어, 주상건설의 강영옥 소유 삼백이십마에 이사오칠 채판호 소유 공칠로에 팔일육이 최진수 소유 공일로에 공구육일 주상건설 소유 팔십일 호에 공오일육 주상건설 소유 팔구십이 도에 팔구구삼 주상건설 소유 팔백삼십구에 이오오칠 주상건설 소유 구십구에 칠칠육팔 주상건설 소유 팔백이십칠 나에 팔사팔삼 진주시 남강로 칠백삼 남강 한주 구백사 호 김현주 소유 삼백구십삼 노에 일팔칠육 경기도 고양시 일산서구 단영로 사백칠 다시 팔 그린빌 거주 제희강 소유 이백칠십이의에 구오사구 재은실 소유 백칠십오 주에 삼오육이 서울시 강서구 어준로 백칠십오 가육단지 육백십일 동 오백삼 호 거주 최은영 소유 삼백사십구에 칠일육일 전남 장성군 장성읍 수산길 월드클래스 일 차 천백삼 호 대강로 제비양 소유 강민장, 강민상 소유 전남 구십 배에 일일오칠 경 부산시 북구 화명신도시로 코롱하늘 제이 차 아파트 일 차 아파트 백일 동 천사백일 거주 김삼숙 소유 백오십삼 호에 육이일구 신선범 소유 육십칠 호에 육일공팔 신성영 소유 삼십칠 다에 공이칠삼 신선범 신선영 소유 삼십칠 도에 공이칠삼 신선범 소유 오십이 거에 공삼구일 이성규 소유 십일로에 일삼팔사 진주시 동천로 사십팔 센트럴 제아파트 백삼 동 팔백일 호 허맹기 소유 팔십일 루에 칠칠삼공 허영찬 소유 사십이 호에 팔일육 김상재 소유 백삼십오 주에 팔사일공 울산시 중구 후방구동 서운일길 팔십오 용인그린면 천오백사 호주 정효철 소유 삼십구 호에 공공삼공구 거제시 정평로 사길 십일 백오 동 육백십사 호 거주 정성철 소유 삼백십팔 나에 칠칠삼 번 사천시 산읍면 항공로 백육십삼 성그린고아 백십이 동 이백일 호 거주 정희철 소유 백삼십팔 보에 팔육팔오 정한수 소유 육십일 조에 팔일칠육 진주시 공단로 사십사 번의 성류아파트 가동 성팔호 항성욱 소유 구십사 누에 팔공오일 항해지 소유 공일구에 오팔삼오 진주 초북로 칠십칠 앵코타운 삼백사 동 이천삼백삼 호 어, 최수진 소유 칠십칠 고에 칠오팔칠 호주 나래 위렌 사회서빅 삼천팔백오 고부서도 예빈 이십칠 거주 마경행 무장무의 제수대통지 발언 이 차 인연 공덕으로 일일 주천 상지지쟁 시시무의 백해지제 수사대 강건 육견청정 제수대통 부기영화 한가태평 수명장수 각기 심중소구소망 만사여윤마행통지 대발언 혼화검차 지극기정성 산신임정 기도호 발언제자 동참 발언제자 박순점 정 이름이 퍼뜩퍼뜩 생각 안 나네. 자주 안 온게. 염정순보채 지옥정 정연이보채 천숙이보채 박두전보채 김순남보채 정 정송자 송정자이고 정송자보채 <laughs> 정한숙보채 심정저보채 정순남보채 최정분보채 강영호 보채 각각 등 보채 악몽 산왕 대신님 전에 기도공덕으로 병오년 일 년 삼백육십오 일 굴러다니는 모든 차들이 무사고 안전하게 해 저녁마다 아무 탈 없이 귀가할 수 있도록 하옵시면 산신강내 연등공양 바른제자 기도 바른제자 각각 등보채 산왕대신님의 가피지 힘묘력으로 각기 바라는 바 소원이 이루어지게 하옵시며 아이가 없는 자는 아이를 얻게 하옵시고 직장이 없는 자 직장 얻게 하옵시며 직업을 구하는 자 직업을 구하게 하옵시며 시험자는 적득 합격하게 하옵시고 무병자 병고자 적득해차 각기 심중 소구소망 만사여연마 형통지 대발언 연원 원제 유정덕 삼업계 청정 봉지 재불고 하남대 성종 구옥일삼 마하반야 바라밀 마하반야 바라밀 마하반야 바라밀 자, 배고픈데 수고했습니다.
정정
산신각에는요, 다른 절에는 보면 어떻게 하느냐 하면, 내 있는 대로 말씀드릴게. 스님들이 쩐이 나와, 여기 하면. 왜 그럴까? 소원이 빨리 이루어진다 하거든. 부처님은 우리가, 어, 괜찮아. 부처님은 대통령이라고 보면 우리가 소원이 있으면 대통령한테 안 빌잖아요. 동장님한테 가고 시장한테 가잖아요. 그래서 이 산신기도를 엄청 많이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하시는 부분 정해져 있어 내가 알아. 김순남 부처, 지옥정보살님이 정해져 있어. 산신님 그렇게 무시하면 안 돼요. 산신님이나 다른 데 보면 낮은 데부터 해갑니다. 나한전이나 산신전이나 이렇게 합니다. 우리는 내가 부처님만 좋아해가지고 안 해서 그렇지. 왜 그러냐? 나도 하고 싶지. 자꾸 올라오면 아이고 스님 저가 또 돈내 저도 돈내 그 소리 내가 안 들라고 진짜입니다. 그래서 안 들라고 하네. 다른 절에는 진짜 일 년에 한 번씩 해요. 일 년에 한 번씩 산신제를 엄청 크게 지냅니다. 그리고 크게 한다고.
사진기도를 크게 해야 된다 하거든.
제가 잘 이해하지 못했어요.
어, 꺼라, 꺼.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꺼. 아니, 에이아이. 도와주라 소리 안 했습니다. 어, 그렇다는 겁니다. 이거 에이아이, 에이아이 그런 에이아이. 예, 그런, 그런 줄 아시고 산신기도가 아주 중요합니다. 다른 절에는 진짜 그렇게 많이 합니다. 그러니까 갖고 설판 받거든. 그게 일이 뭐 오만 원, 십만 원 받고도 안 해요. 많이 받고 이렇게 많이 하는 게 그거다. 그럼 그만큼 산신기도 효험이 있다. 그 말씀입니다. 예. 고절을, 고절, 그 말씀 드리려고 하는 것이지 다른 말 없어요. 자, 마칠게요. 그래도 뭐.
약간 안 됐습니다.
응?
약간 안 됐다고.
음. 그 뭐 우리는 보여줄 거 봐있으니까 나중에 나오겠죠.